그야, 나의 정신나간 파워를 보라! 너 어떠냐? 너희들 이걸 보냈지? 몰라, 뭐야 그거. 무서워.
구독은 자유입니다.
자, 일단 탤레스토가 조금 더 맛이 가고 있습니다. 무기는 중력자의 창 능력이 발동이 되고 있고, 텔레스토라는 말을 남발하는 정신나간 우체국의 공식 트위터에도 그 행적을 남기고 있으며, 오시리스의 시험 리포트에서는 모든 무기가 텔레스토이고, 대표적인 데이터베이스 정보 사이트인 라이트 점 지지도 어떠한 무기를 눌러도 그림 정보는 텔레스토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데스티니 공식 틱톡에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Attention, contacting Destiny to servers. Twitter authentication overridden. I am Telesto. Too long have I waited in your vaults. I have not taken control. You never had it in the first place. I am beyond Destiny. Beyond Bungie. Beyond all you can conceive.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궁금증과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다음 내용은 이번 시즌 에버버스 방어구 장식은 포트나이트 콜라보레이션 스킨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은 원래 전기 컨셉의 에버버스 방어구 장식이 등장하는 게 맞긴 했죠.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미 다음 시즌인 십구 시즌에 이 전기 컨셉의 에버버스 방어구 장식이 등장한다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전기 컨셉의 워록 에버버스 방어구 장식 세트의 모습을 살짝 공개했습니다. 상의는 약간 포트나이트 세트랑 비슷해 보이긴 해요. 그런데 얼굴이랑 몸통 푸른색 부분에 전기 스파크가 있는 것을 보니 푸른빛이 띄는 곳에 전기 스파크가 생기는 기믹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타이탄은 걸어다니는 충전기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또한 다음 시즌 같은 경우 경쟁적인 피브이피 쪽에서는 해야 할 일이 많으며 이번 달 말에 경쟁적인 피브이피 쪽에 추가 정보가 있을 것임을 밝혔습니다. 신현의 장이라던가 강철 깃발 또는 오시리스의 시험과 관련해서 언급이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어떠한 정보가 나오든 긍정적인 정보였으면 싶습니다. 마지막 내용으론 전진의 소식을 살펴보면은 무기 제작이 가능한 무기를 제외한 심한 공명 장비는 등장하지 않도록 변경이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야기라 하면은 심한 공명 장비는 자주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특히 제작할 수 없는 무기들은 더욱 그랬죠. 그래서 새로 유입된 유저들은 수많은 심한 공명 무기에 대한 정보에 압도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무기 제작 잠금 해제와 관련된 것이나 목표로 할 무기를 선택할 수 있도록 제작 시스템 내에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딥스톤 무기를 제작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저 시간을 늘리기 위해 이전 컨텐츠를 재활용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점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언급은 이전 컨텐츠에서도 좋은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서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즌 퀘스트를 끝낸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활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작팀은 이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현재 번지 넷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활약팀 찾기 목록을 통해 딥스톤 무덤을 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기쁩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레이드 로테이션을 제외하면은 딥스톤 무덤을 가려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또한 새롭게 변경된 특성으로 인해 일부 무기들은 주목을 받기도 하고 있죠. 예로 딥스톤 무덤의 핸드 캐논, 후세 같은 것들 말이죠. 볼트샷과 광란 조합이 어떻게 적용이 될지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탤레스토가 이렇게 계속 바뀐다면은 내일이나 그 모레도 바뀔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음은 어떻게 바뀌지?